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긴급 속보입니다. 몇 시간 전에 말씀드렸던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맥시에서 진행하는 킥스타터 세계 게시물 잘 보셨나요? 제가 맥시 거래소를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인 수익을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각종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물어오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오늘 또 그 약속을 지키게 되어서 기분이가 매우 좋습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만 독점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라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라이트코인 관련 3개의 이벤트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맥시 거래소에서 라이트코인을 20개 이상 입금하면 최대 20MX, 현재 MX코인 가격 기준 약 36,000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입금의 기준은 라이트코인을 다른 거래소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맥시로 옮기는 것도 가능하고, 라이트코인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이 맥시 거래소를 통해 라이트코인을 매수하는 것 또한 포함됩니다. 두 번째는 라이트코인 현물 거래 이벤트인데요. 이벤트 기간 동안 라이트코인을 3000 USDT 이상 거래를 할 경우 총 4000MX, 약 730만원에 해당되는 코인을 공유하는 것인데요. 거래라 함은 매수 및 매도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3000 USDT 거래는 라이트코인 1500 USDT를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만으로도 달성할 수 있으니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으실 거예요. 신규 사용자의 경우 이 혜택에 10MX를 추가 보상한다고 합니다. 세 번째 이벤트는 라이트코인 선물 거래 이벤트인데, 이벤트 기간 동안 선물 거래량이 5000 USDT 이상 거래를 할 경우 아까 설명드렸던 현물과 마찬가지로 4000MX, 약 730만원에 해당하는 코인을 나눠주는 이벤트입니다. 두 번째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매수와 매도 거래 모두 포함되고 마찬가지로 신규 사용자의 경우 10MX를 추가 보상할 것이고요. 지금 설명드린 3개 이벤트 모두 중복 수령이 가능하니까 라이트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이번 달 치킨값 정도 벌어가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. 이 3개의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 전 등록을 우선 해두셔야 하고요. 영상 더보기란에 이벤트 안내와 등록을 할 수 있는 페이지를 링크에 두었으니 거래 전에 꼭 등록부터 해 두시기 바랍니다. 하단에 여러분의 맥시 거래소 UID를 입력하시면 되는데, UID는 로그인을 하고 앱의 경우 좌측 상단, 웹 브라우저의 경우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선택하시면 8자리 숫자로 된 게 보이실 거예요. 그 숫자를 입력하신 후에 이벤트 1, 2, 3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최대 1,500만원의 상금이 걸려있는 국내 독점 라이트코인 이벤트를 만레비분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며 오늘의 긴급 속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